와, 이거 완전 바람이 태풍 수준이네, 태풍 수준. 배가 뜬 게 신기하다. 와, 대박인데. 와, 포인트 보고 숨었어야 돼. 어쨌거나 나왔으니까 답은 한두 시간이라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시간이 8시 15분입니다. 여기는 제주도입니다. 제주도인데 형제섬인데 오늘이 2월 24일입니다. 제가 거의 한 달 가까이를 2월 달에는 낚시를 안 하고 쉬다가 2월 달에 뭐 간성이도 그렇고 괜히 저수온기 나가봐야 정신건강에도 괴롭고 제 실력에 뭐 감성이 한두 마리 내가 낚을 실력도 안 되고 해서 거의 한 달 가까이 쉬다가 요 제주도로 왔는데 어저께 왔습니다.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찍기는 찍으려고 하긴 했는데 제가 어저께 이제 요 제주도로 한번 제주도 1년 살기를 한번 해보려고 이제 내려와서 숙소를 구하고 이제 요 제주도 이제 요 본섬 긴꼬리가 됐든 벵에돔이 됐든 뭐 참돔이 됐든 본섬 위주로 이제 유튜브도 좀 찍고 제주 쪽에서 이제 낚시를 조금 한번 해보려고 내가 1년 살기를 혼자서 하러 왔는데 얼마나 버틸란가는 모르겠습니다. 여기서 일단 있는 게 내가 낚시하는 것도 좀 편하고 뭐 촬영하는 것도 좀 편할 것 같아서 추자 가기도 편하고 가거도 가기도 편하고 부산에서 요 차로 막 왔다 갔다 달라니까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일단 제주 1년 살기를 하러 왔으니까 일단 벵에돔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뭐 뭐 저수온기라 잘 물진 않겠지만 혹시라도 그냥 한두 마리 오래 못하겠습니다. 이 날씨가 바람이 원래 한 11시부터 바람이 세진댔는데 아침부터 이렇게 세진 거 보니까 한두 시간 타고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일단 요 벵에돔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근데 뭐 이는 뭐 제로고 투제로고 가발이고 고부력으로 해야 되겠네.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일단 제 방식대로 한번 해볼게요. 우와, 와, 이 바람을 등지고 하는데도 사람 날아가겠네. 하이, 겨울 제주도는 제주도다. 와, 이런 날 낚시를 탄다는 게 진짜 대단하다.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벵에돔 채비를 고부력 전유동을 하기에 좀 무거운 줄 해갖고 한 1호찌나 2.5찌로 해갖고 내가 전유동으로 제 방식대로 할게. 나 제주도는 뭐고 간에 상황에 맞게 해볼게. 우와, 이거 바람 40짜리 한 마리만 물면 철수다 이거. 뒤도 안 보고 철수해.
옆지로 요걸로 전주동 할게요. 긴꼬리 낚시. 오, 막 날아다니고. 와, 바늘도 긴꼬리 12호입니다. 12호스키.
와. 넙대기가 진프로님 오셨다고 너무 반겨주는 거 아닙니까?
아, 맞다. 요 제주도 제 지인입니다. 지인 덕분에 형제수도 한번 보고 졸로 있어, 졸로 있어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그래서 이걸로 붙여야지. 화면이 이렇게 나오거든.
네네네.
일단 한 시간만 해봅시다. 와, 내 이런 바람에 <laughs> 낚시를 못하겠다.
안녕하세요.
와,
저도 이런 바람 정말 오래간만에 낚시 한번 해봅니다.
와,
진프로님 오셨다고 너무 여기 넙대기가 격하게 반겨주는 것 같습니다.
이거 내가 볼 때 태풍인데.
예, 태풍입니다, 태풍.
<laughs> 예, 일단 한 마리 낚아가시죠.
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예.
아따, 바람. 바람 대단하다. 일단 부려가 계속 바람 상황에 따라 물 힘에 따라 계속 2비 3비 계속 분납해갖고 나나미식으로 할게요. 1.5 전주동을 해갖고 나나미식으로 해갖고 벵에돔을 한번 닦아볼게요.
삼비 하나 더 채울게. 이거는 물이 너무 세다. 구나. 아, 근데 안 크다. 안 들어가지고 크지가 않습니다. 아, 일단 이거는 살려놨다가 보고 내가 따줄게. 와, 이거 낚싯대를 못 쓰겠다니까. <laughs> 와, 내가, 씨. 와.
잠깐 잠깐. 우와, 벵에돔 이야, 야, 사이즈 크다. 이게 뭐 거문도나 제주도나 커스 거고. 야는 긴꼬리입니다. 야는 긴꼬리입니다. 와, 장난 아니다. 일단 모아놨다가 다 같이 놔둡시다. 얘가 바람이 너무 불어갖고 그만해야 돼, 지금. 지금 이제 9시 40분인데 1시간 반 됐으니까 좀 이따가 저거들 살려주고 마무리할게요. 자, 오늘은 성은 씨가 각을 한번 해보이소. 그 느낌을 알아야지.
알겠습니다.
와, 이거 물도 튀고. 일단 제가 낚은 거 일단 저 우리 지인분이 대신 한번 놔주고. 와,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요 아까 그 장구도 놔주고.
예. 야, 30, 그래도 36 나옵니다.
비가리 36이고 뭐고 뭐, 그 비가리 그 낚아갖고 뭐.
예.
잠시만. 잘 들어가 일단 그것도 일단 놔주고. 놔주고. 그 느낌을 알아야 돼요. 예.
형제섬 넙대기에서 짝퉁 가거라 한번 하겠습니다.
<laughs> 해봐봐.
가거라!
토들 놔주고. 아니, 날씨만 좋으면 몇 마리 물겠는데.
그나마 그건 쓸만하네, 그래도.
예.
<laughs> 이건 쓸만하네. 이건 지금 산란철이라 놔줘야 돼.
저도 제주도에서 여치기 정말 좀 한다고 좀 했었는데 역시 진프로님이십니다. 진프로님이 잡으신 거야.
뭐, 재수로 뿌려주는 거지.
<laughs> 자, 가거라!
하여튼 오늘 수고했습니다.
아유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, 좀 이따가 마무리했다.
예. 예, 예.
와, 바람이 진짜 너무 심하다.
네네네. 너무 심합니다.
일단, 그래도 일단 짧게나마 저 제주에서 낚시를 해봤으니까 지금 또 벵에돔이 지금 산란철이라 온자 이런 게 물고 갈 건데, 오, 날씨가 이러니까 일단은 제가 이제 요 제주도 왔으니까 시간 되는 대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요 제주 낚시를 그냥 막 제만의 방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지금 막 파도 치고 지금 난립니다. 일단은 마무리하고 들어가서 보고 내가 썰을 좀 풀던 갈게. 수고했습니다.